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라컵입니다.
와, <gasps> 팬이에요.
어? <laughs> 팬이에요?
<gasps>
세상에.
맙소사.
자, 그쪽은 누구시죠?
나? 내 이름은 뭘까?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오케이.
어떻게 불러줄까?
뭔지 맞춰보는 시간.
어떻게 불러줄까?
음, 미르가 낫지 않나?
미르? 오케이.
오케이.
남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럼 시작을 하도록 하지. 뿅. 어, 몽쉘 크림 케이크 vs 꿀꽈배기.
몽쉘, 꿀꽈배기. 어, 이게 몽쉘은 처음 먹으면 좋은데, 나중 갈수록 먹다 보면 느끼해져.
맞아, 맞아. 크림이 있어서.
음. 그리고 꿀꽈배기는 굳이 찾아서는 안 먹는데, 음, 맞아, 맞아.
천, 입천장이 까져. 입천장이 까져, 얘는.
음. 비슷하다. 근데 가성비는 꽈배기, 꿀꽈배기.
그래, 그럼 꿀꽈배기. 어?
오,
벌집 피자 vs 꼬깔콘 고소한 맛.
벌집 피자 저거 처음 보는데?
난 이거 먹어봤어. 근데 피자 맛 안 남.
음. 어,
이거 꼬깔콘 이거는 초콜릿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어.
응?
초콜릿 녹여서.
초콜릿을 찍어 먹는다니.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초콜릿 녹여서 찍어 먹으면.
오, 나중에 한번 먹어봐야겠구만.
그럼 이거 모르니까 요걸로?
꼬깔콘 저거 먹을 때, 음, 어, 또 먹을 때 손가락에 끼워 먹으면 맛있는데.
요걸로. 맞아, 맞아.
미츠 블랙이랑 오감자.
미츠, 오감자. 어,
음, 단 거랑 감자칩이구만.
어, 그렇구만. 근데 얘는 먹어본 지 오래돼서 맛이 기억이 안 나네?
미츠.
얘는 입에 털어 넣으면 끝나는,
아, 맞아, 맞아. 하나씩 먹으면 맛이 거의 안 나는데 털어 먹으면 맛있어.
맞아.
한꺼번에 먹으면.
아, 어떡하지? 이건 너가 골라.
나는 미츠.
그래, 이건 미츠.
오감자를 먹기에는 맛있는 감자칩이 더 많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뭐야? 불꽃 팝콘?
뭐야, 저런 게 있었나?
나도 몰라.
이런 게 있었.
그리고 다이제.
이건 뭐야?
다이,
다이제가 나, 낫지 않나?
그렇지. 저거 다이제 이제 학교에서 뭐 이벤트 같은 거 할 때마다 선생님이 경품으로 주는.
다이제. 어, 미야, 미니 다이제 나왔어. 다이제 미니.
오, 오.
다이제 올라갔으니까 이걸로 할까?
그리고 저게 더 낫다.
이거?
음.
그래.
노브랜드 감자칩, 버터 와플.
오, 버터 와플? 와, 맛있겠다.
노브랜드 감자칩 저거 뭐지?
내가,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처음 본데? 그니까.
마트에선 봤어. 근데 내가 안 사 먹어봤어. 그냥 감자칩하고 맛 똑같지 않을까?
오, 저거 노- 감자칩은 대부분 짠맛이 있는데 저건 안 짤 것 같아.
그러게. 이 오리지널이, 오리지널, 오리지널이 안 짤 것 같아.
뭔가 포장으로만 봤을 땐. 음,
뭐하지?
나는 버터 와플.
그래. 나도 솔직히 이게 당겼어.
역시 석기 시대 눈을 감자.
석기 시대도 과자로 포함하는 건가?
그런가? 눈을 감자. 석기 시대랑.
이것도 맛은 있지. 석기 시대 근데 너무 오래된 옛날 과자인데.
아, 맞아, 맞아. 음. 석기 시대 맞아, 맞아.
나 요즘에 못 봤어.
석기 시대 상위 호환이 너무 많아. 근데 눈을 감자는 그냥 일반 감자칩이랑 다르게 좀 특유의 그런 중독되는 그 맛이 있어.
그러니까. 아, 맞아, 맞아.
뭔가 설명하기 힘든데 그 엄청난 맛.
엄청난 맛. 그 엄청난 맛을 선택하지.
자, 그래.
칸초,
칸초 그리고 땅콩강정.
땅콩강정. 칸초 내가 어제 저녁에 먹었는데.
오, 칸초 굉장히 좋아하는 간식이지. 그리고 땅콩강정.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 나도. 무슨 맛이지?
이게 무슨 맛일까?
그러면 칸초를 선택하도록 하자.
안 먹어본 거는 패스, 칸초. 다음,
오곡 샌드. 허니버터칩?
허니버터칩. 엄청 유행했던 허니버터칩이 나와버렸어.
맛있겠다. 허니버터칩.
나 이것도 안 먹어봤어.
어, 나도.
이거 본 적이 없는데 나는?
보통 저런 종류는 오레오만 많이 먹었어.
그럼 이걸로
좋다.
좋다. 마늘 바게트 지에스, 지에스이십오가 왜 되게 많이 나오네?
마늘 바게트. 아, 근데 저거 먹어봤는데 맛있어.
그래?
응.
은근 맛있어.
그래? 이거 뭐야?
근데 안 끌려. 그리고
도리토스 갈비천왕 치킨 맛?
어 저것도 맛있는데 도리토스 시리즈 중에서 가장 맛있는 도리토스계 전설.
그래? 난 둘 다 안 먹어봤으니까. 둘 다 안 먹어봤으니까 너한테 넘길게.
나는 개인적으로 도리토스,
그래.
롯데샌드 오리지널, 그리고 꼬북칩.
오.
꼬북칩 일단 롯데샌드는 먹어봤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난다. 무슨 맛인지.
나도 얘 기억이 안 나. 무슨 맛이었지?
과일 맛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파인애플 향 났나?
일반 오레오랑은 달리
이거 그림 파인애플이 있- 있어.
롯데샌드 특유의 그 맛이 있어. 그리고 꼬북칩. 꼬북칩은 처음 먹을 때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어 애매한데?
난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던 것 같은데요. 콘스프 맛은.
콘스프 맛 저게 진짜 호불호 갈려.
난 좀 별로였어. 어렵다, 이거.
개인적으로 저런 칩 종류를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나도 칩 종류를 선호하는데, 칩으로 갈까?
이렇게
오케이.
칩이 우승한다. 오!
유과! <laughs> 뭐야.
유과.
유과.
저것도 과자로 치는 건가?
전통 간식이긴 하지.
음. 어, 저 최애간식 포스틱. 저 케찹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포스틱도 맛있긴 하지. 아, 케찹에? 아, 근데 전통 간식이라 이걸 찍고 싶어 해.
유과. 아, 그러니까 유과도 맛있는데. 포스틱을 하도록 하자.
두 가지인데 맛이 달라. 오리지널 대 육개장. 육개장은 뭐야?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육개장 포테토칩 오리지널은 포카칩이랑 많이 비교돼.
맛 강한 게 짱이지.
맛이 강한 거. 그렇지.
빅파이 대 프링글스.
빅파이, 프링글스. 프링글스 저거 오리지널 맛 말고 다른 맛도 다 포함한 건가?
그런가?
프링글스 오리지널은 개인적으로 별론데.
맞아. 근데 이거, 이건 안 눌렀고, 이거 누를까? 혹시 이거 또 나올 수도 있잖아. 다른 거 맛.
음, 나쁘지 않다. 빅파이. 보통 딸기는 조, 내가 딸기는 좋아하는데 딸기 맛을 싫어하는 편이야. 근데 빅파이 딸기 맛 보고 처음에 거부감 들었는데 먹어보니까 맛있어.
왜? 그래. 그럼 빅파이.
그래, 빅파이를 고도록 하자.
빅파이 요즘 줄어들었던데, 크기가.
아, 헉? 칙촉 티라미슈? 수미칩 둘 다 처음 본다. 저거 한번 찾으면 먹어봐야겠다. 티라미슈. 굉장히 좋았는데.
티라미수 맛있지.
수미칩은 한 번도 안 먹어봤네. 무슨 맛이지?
그럼 마, 뭐, 먹어보고 싶은 걸로 고를까? 이걸로?
음,
그래.
좋다.
이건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오, 처음 본다. 꼬깔콘 허니버터 맛?
꼬깔콘 허, 허니버터? 근데 이거는 뭐지? 아, 어려운데, 이것도? 둘 다 안 먹어봐서.
그니까 둘 다 맞아 맞아.
그러면 가장 익숙한, 음, 나도 나도.
내가 얘를 먹어봤으면 얘를 선택할 것 같아.
가장 익숙한 허니버터로 가도록 하자.
그럼 이걸로? 그래, 허니버터.
크림블, 스윙칩 간장치킨 맛. 보통 저런 간장치킨 맛은 호불호가 갈리는데 크림볼 저건 처음 본다.
나도. 근데 이것도 맛있어 보이긴 해.
그니까 나는 오른쪽.
아, 어떡하지? 오른쪽 이거?
어, 스윙칩 찰떡.
그래. 오,
어, 찰떡파이 콘치.
오, 찰떡파이 완전 오랜만에 봐, 나.
그니까 콘치 저거 초코맛 많이 먹었는데.
난 초코맛 좋아해. 치즈 별로 안 좋아해.
어, 나도 초코.
그럼 이걸로 간다.
좋았어.
찰떡파이. 너로 정했다.
에이스 강정.
강정?
에이스 저거는 커피랑 같이 먹을 때 맛있는 거.
어, 커피 찍어 먹으면 맛있어.
저거는 이제 할머니 집 놀러 갔을 때 있는 근본 간식.
맞아. 아, 둘 중 뭐 고를까?
오늘부터 추석 연휴니까 많이 먹겠구만.
그럼 이걸 고를까? 추석 기념.
나쁘지 않다. 좋다.
영상은 추석에 안 올라가지만. 다음.
도리토스, 나초치즈, 후레쉬베리.
어, 둘 다 안 먹어봤어.
난 둘 다 먹어봤긴 했는데 그 도리토스 시리즈 중에서 저게 제일 별로인 것 같아. 나초치즈.
그래, 그럼 요거?
어,
그래.
좋다. 오이에스 딸기? 저런 게 있었나?
몰라. 그 딸기가 딸기 맛이 있네?
음, 사브레.
사브레.
오랜만에 본다. 사브레가 낫다.
사브레. 고! 이건 뭔 맛이지?
계란 과자.
계란 과자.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표지가.
그니까. 어, 계란 과자 추억의 간식.
이걸로 할까?
저거 크리스마스 선물 때 받았는데.
엥? 어머, 골라버렸네?
뭐 계란 과자 받을 때만 해도 진짜 산타가 있는 줄 알았어.
어머. <laughs>
그레이스랑 빠세. 처음 본다. 둘 다.
빠세는 처음 봐. 그레이스는 마트에서 한번 본 것 같아.
어, 자, 어, 아, 저게 그레이스구나. 어, 저 간식이 그레이스였다니. 맛이 기억 안 난다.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맛있었던 것 같아.
빠세, 새우칩이래. 새우 약간 비린내 날 것 같이 <laughs> 생겼어.
저 빠세 뭔가 아빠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간식인데.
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술 드시면서 드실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럼 이걸로 갈까?
난 그레이스. 구운 양파, 초코칩 쿠키.
오,
둘 다 먹어봤는데 근데 아무래도 양파 깍- 양파 과자의 정점은 양파링.
맞아. 그럼 얘 패스.
예.
초코칩 쿠키.
초코칩.
초코칩 쿠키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맞아 맞아. 영화관 팝콘.
근데 또 지에스이십오야?
엄마 손파이.
이게 왜 이렇게 잘 나와?
어, 그니까 영화관 팝콘 캐러멜이네. 카라멜.
아, 캐러멜 못 참는데.
영화관 갔을 때 카라멜밖에 안 먹어. 난.
나도 바로 튀긴 거 아니면은 별로 맛이 없지 않을까?
어, 맞아 맞아. 좀 차가워.
바로 튀긴 게 맛있잖아.
그러면 엄마 손파이, 오징어 다리 저 처음 본다.
엄마 손파이. 나도 이거 처음 봐.
저런 과자가 있었다니.
그 오징어 관련된 걸로 과자 하나 더 있잖아.
고민되는데? 오징어 땅콩?
아니, 그거 말고 모양이 진짜 오징어 모양처럼 생긴 거.
뭐였지?
어, 몰라.
어, 기억날 것 같은데?
그거랑 맛 비슷하지 않을까?
아, 맞아. 뭔진 알아. 근데 이름을 까먹었어.
나도 이름 기억이 안 나.
아, 아, 기억났다. 오징어칩.
근데 이게 그거 맛 날 것 같아.
음, 나는 그거 마시면은 오징어 다리.
그래. 오징어 다리.
한붕어빵. 아, 최고의 사치 간식.
어, 이거.
가족들이랑 마트 갔을 때 꼭 사달라고 한 거.
난 이거 먹어보고 이게 무슨 맛인가 했는데 은근 끌리더라고.
그리고 어, 맞아, 맞아. 꼬깔콘 군옥수수 맛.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아, 얘도 초콜릿 찍어 먹으면 맛있거든.
어, 초콜릿. 그러면 군옥수수로 가도록 할까?
그래.
단 거보다는 좀 짠 거를 선호하는 편.
오잉?
오잉?
맞아. 오잉? 이거 막 귀엽다, 이거 많이.
그리고 롱스.
롱스. 롱스는 내가 옛날에 먹어봤던 건데.
롱스는 처음 본다. 근데 둘 다 안 먹어봤어.
나 이거 옛날에 먹어봤던 것 같아. 냉동실에 얼려 먹으면 맛있었거든.
오,
근데 내가 이걸 먹어봤으니까 이걸로 하자.
오케이. 화이트 아임, 매콤. 어, 어렵다. 상당히 어려운데?
아, 어려, 어려운데 내가 화이트는 별로 안 좋아해. 화이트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해.
어, 가성비로만 따지면 쫄병.
그래, 쫄병 가자, 가성비.
화이트 하임은 이런 하임 종류는 너무 사치야.
얘는 고급적이야, 너무.
맞아, 맞아.
학, 학생이 사 먹기에 너무 고급져.
어, 그니까.
쫄병 간다.
오케이. 양파깡, 조리퐁.
저- 조리퐁 이거, 이거 우유에 말아먹으면 맛있는데.
어? 조리퐁. 양파깡은 이미 상위호환이 있다.
그래.
조리퐁,
조리퐁 못 말리는 신짱.
신짱, 치킨팝. 어, 치킨팝.
치킨밥 완전 오랜만에 본다.
근본 간식인데 저거.
아, 나 학생 때 이거, 이거 사서 입에 털고 다니면은 짱 먹었는데.
어, 나도. 가- 가성비 중에 가성비.
응.
치킨팝.
아, 어떡하지?
어, 나는 치킨팝.
그래. 나도 솔직히 이거 땡겨.
오케이.
치킨팝.
아이비, 오사, 오사츠 저건 뭐야?
오,
처음 본다.
오사짜 안 먹어봤어? 은은하게 나, 은은하게.
어, 그렇구만. 아이비 저거는,
이거는 치즈나 햄 올려 먹어야 맛있는데.
음,
근데 오사짜 한 번도 안 먹어봤다니까. 요걸로 할까?
나쁘지 않다.
응, 이거 맛있어. 어? 와, 이제 삼십이 강 봤던 거 나온다.
강정, 롱, 어,
이건 좀 빨리빨리 갈 수 있겠는걸?
오케이.
사 강. 어,
꼬깔콘 포스틱. 어, 둘 다 맛있는데?
손가락에 끼워서 초콜릿을 찍어 먹느냐, 케찹을 찍어 먹느냐,
음, 어, 고민된다. 상당히 고민된다.
감자냐, 옥수수냐. 근데 끌리는 건 꼬깔콘이 끌리긴 해. 너는?
나는 포스틱.
보스니까, 야, 아! <laughs> 이거 어떡해.
<laughs>
아, 하지만 권한은 나에게 있기 때문에
헉, 권능남용. 오케이.
꼬깔콘으로 간다.
좋았어. 허니버터칩이랑 칸초.
아, 아, 이것도 비빌 수가 없는데.
나는 허니버터칩.
나도 이게 더 맛있어.
과대포장이지만 그래도 맛있는 걸.
과, 어, 결승전이야. 어.
과대포장으로 감출 수 없는 허니버터칩의 매력인가? 아니면은 꼬깔콘 질리지 않는. 아, 가성비로는 꼬깔콘.
음, 맛으로는 허니버터?
이 맛도 둘 다 비슷하긴 해.
그렇긴 해.
맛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허니버터칩 꼬깔콘 포스틱이 나는 비슷해. 인생 최대의 고민인걸?
근데 나는, 근데 나는 옥수수 맛보다는 감자 맛을 더 좋아해.
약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같아.
그럼 나는 엄마 같은 허니버터칩이 좋아.
그러면 좋다. 허니버터칩.
아빠 미안해!
<laughs>
와, 대한민국의 우승!
아빠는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승! 아빠 기억한다고 안 돼!
<laughs>
포카칩 오리지널 일 등이라고?
포카칩. 오, 뭐야.
근데 둘 다 포카칩이 일, 이 등을 차지하고 있다니. 야, 우리가 고른 거 없는데?
써니 오 등. 그니까.
어, 여기 십 위 안에 안 들었어.
그니까. 허니, 허니버터칩 한 오 위 안에는 들 것 같았는데.
와, 그러면은 녹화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와.